뭐 touch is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내가 이렇게 들고 있기 힘드니까 우리 이렇게
예쁘네요.
한
어디 앉아?
하자.
명씩.
이렇게 하자.
거기 뭐 없어? 안 걸려?
자, 여러분. 어머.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들고 있기가 힘들어. 여러분 <laughs> 여러분 새로 잠시만, 내가 드레스 코드를 맞추지 못했어.
화려한 댄스. 여러분 화려한 댄스. 아, 아니야. 야, 너 센터에 있으면 돼.
뭘? 아, 나 드레스 코드 맞추고
너 센터에 있으면 돼.
아니야, 맞추고 와,
싶어.
아, 그래.
맞추고 와. 맞추고 와. 근데 잠깐만. 이거.
<laughs> 갑자기 둥절.
여러분 안녕.
지금 신비 씨께서 드레스 코드를 맞추러 들어가셨습니다. 신비 씨는 드레스 코드에 맞지 않게 흰 티와 멋쟁이 보라바지를 입고 나왔거든요.
너도 이거 해. 아니 너 보라 바지는 뭐야?
야, 보라바지 뭐야?
맞춘다며.
<laughs>
<laughs> 보라 바지 뭐야?
대한민국 3대 미녀 김소원. 역시 미녀는 바로 알아보는군. 오, 섹시.
으, 아, 우, 아.
<laughs> 우, 아, 우.
<laughs>
오늘 전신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아주 좋네요.
그래, 그러네.
<laughs> 자유로워. 우리 V앱에서 자유로워. 층간소음, 층간소음.
아니, 앞발로 뛰면 돼.
저거 요가 매트 깔아놓을까?
좋아.
저거 내가 사놓고 한 번도 안 썼거든요?
그래, 이게 왜 있나 했어. 이거 어떻게 해?
저거 내가 운동하려고 샀는데 그거 언니 밴드 빼요.
어떻게 해?
근데 그거 까놓아서 뭐하게?
막, 아, 우리 뛰려고.
이렇게?
<laughs> 그 밑에 좀 빼고. 빼.
우리 집 TV.
우리 집 요가 매트.
응.
신비에 한 번도 쓰지 않은 요가 매트.
우리 집 TV.
시원해.
<laughs> 잘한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 뭐해? 신비해.
신비 씨.
신비해.
아, 요가 매트에서 방구 냄새 나.
야. <laughs> 우리 집이 너무 보인다, 그지?
그러네. 그냥 우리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다 가리자.
응.
야, 오빠 문 열어놓고 오면 다 보이잖아.
또 뭐가 보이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줌 안 돼요?
잠깐만요.
VM?
어?
줌 안 돼요, 줌?
줌 안 돼요.
줌 만들어주세요.
이거 필터 껴볼까, 한번?
네?
한번 여러분 필터를 껴볼게요.
오.
X.
오.
X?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보단.
이것도 있고요.
여러분 귀여워요.
이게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그렇군.
족발 먹고 싶대. 왜 이렇게 끊기니 언니?
맛있겠다.
와이파이 아니야?
끊겨요? 와이파이 아니에요?
응.
와이파이!
나 원래 와이파이 한 적 없어, 한 번도.
와이파이 하면 훨씬 좋죠.
끊겨요? 여러분?
근데 그거 계속 뜨기는 하더라고요.
들어가 볼까?
뭔데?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정말 끊기나요, 여러분? 많이 끊기나요? 많이 힘드신가요? 괜찮아요?
그거 뭐지?
괜찮아요? 어디?
끊겨?
안 끊기는데?
이것만 계속 아까부터.
아니.
네.
전 여기서 장기자랑 할 거예요.
좋아요.
버디분들이 자꾸 세븐링스 보고 싶다고 하셔서 여기서
야, 우리 여기 이렇게 보면 약간 숨이 보이게 뭔지 알지? 이석.
자,
노래 불러줘야 돼.
네,
아니, 그거 말고 I want it, I
아, 시작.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뭐야?
왜? 노래가 이상해.
지금 여자친구, 그 뭐야, 걸그룹 여자친구의 노래를 무시하신 건가요? 지금?
다시, 시작. I want it, I got it. 아, 뭐야, 야! 시작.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want it, I got it.
노래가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아니, 이거는.
미안해. 언니가 영어 노래는 잘 못 외워. 영어 노래는 잘 못 외워.
춤 못 추는데?
자기가 춤추고 싶다.
전 춤추고 싶지 않아요.
언니 춤 잘 추잖아. 아까 그거 한 거 봤어.
아까
좋아요. 좋아요. 네요.
여기를 넘어가면
몇 초부터 틀면 될까요? 이지를 빨리.
아, 뭐니? 잠깐만.
네. 슬픈데.
소은이 내 스타일. 또 끊겨요?
렉 걸린 듯. 됐는데. 어머 어머 어머. 괜찮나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어떻게 해야 돼?
뭐 어쩌다 왜 안 되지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어때요? 됐죠?
잘 되는 것 같다 뭔가.
잘 되는 것 같죠?
안 떠요 이제.
됐죠? 지금도 끊겨요?
이제 됨.
아니야.
이제 됨. 네.
됐다.
오 됐다.
다시 줘야 돼?
됐다.
오 됐다.
다시.
기억이 안 나.
그럼 이거 말고 제일 최근 거 해주면 안 돼요? 아직 공개 안 된 그거.
그거는 마음 아파서 <laughs> 공개를 못해요.
아니 뭐니? 아까리.
아, 원래 그거 이번 애플 때 하는 거였는데 멤버들 다 못 봤나?
난 봤어.
네.
나 같이 따라쳤잖아.
아, 언니 봤다.
나 못 봤어.
맞아. 아, 언니 먼저 갔잖아. 우리 애플 끝나고 남아서 연습했어요.
그러면
신비가 워크샵 했거든요.
언니.
<laughs>
너 내가 그거 안 올렸구나. 아, 못 올렸지.
못 올리지?
아, 못 올렸지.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원래 그거 연습하면서 그거 뜨게 되면은 비하인드 영상으로 멤버들이랑 춘 거 올려야 되는데 못했지 뭐예요.
보여주세요.
보여줘.
그거 뭐지, 춤이?
춤?
제목이 뭐야?
아, 안 돼.
<laughs> 맞아, 언제 보여줄지 모르니까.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제목이 뭐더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도 몰라. 나 제목 몰라.
난 알아.
기억이 안 나, 뭐지?
진짜?
나한테 쳐서 보여줘.
아.
뭐?
뭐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 슬픈 소식이 있어요. 배터리가 20% 남았습니다.
항상 우리 숙소 사람들은 배터리가 없어. <laughs> 배터리가 없어.
나도 오늘, 나 원래 맨날 100으로 채우고
근데 나도 지금 없어. 나도 22야, 22.
오늘 하루 종일 나가 있었어가지고.
맞아요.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또 스케줄을 하고 와서
뚜두뚜뚜뚜뚜뚜뚜뚜 뚜두뚜뚜뚜뚜뚜뚜.
따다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따.
거긴 아무거 없어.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여기 알려주면 안 돼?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귀여워.
I got it.
I want it,
I got it.
여러분 이거 I got it 할 때는 free예요.
아, 그래. 이게 아니에요?
아, 그냥 I want it, I got it 해도 되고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got it.
I want it, I want it.
I got it. 좋네.
응?
아!
<laughs> 왜?
저 자식? 아, 왜 이렇게 눈꼬리가 간지럽죠?
내가 알았는데 나는 물을 바로 못 삼킨다?
응?
그럼.
원래 물 꿀꺽꿀꺽 먹잖아요. 저는 좀 머금다가 삼켜요. 오. 나 바로 못 삼켜.
목구멍이 작아? 입구멍은 큰데 목구멍은 작네.
그건 아닌 거야. <laughs> 근데 내가 또 입술은 또 작잖아.
입술은 작은데 입은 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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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나 봐.
아, 어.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안에 여기는 또 크겠지.
여러분, 저희가 저녁을 아직 안 먹었는데 배가 많이 안 고픈데 뭘 먹으면 좋을까요? 연결이 불안정 아니다. 뭘 먹으면 좋을까요? 추천. 추천!
그런 걸로 추천해주세요. 약간 어른들이 먹을 만한.
아.
그게 뭐야? 어른들이 먹을 만한 메뉴 있잖아요. 뭐야?
내가
나 언니 손인 줄 알고 완전 언니 발가락이야.
내 발가락 갑자기 맞춰서 깜짝 놀랐네.
아, 짜증나. 아, 씨. 내가 완전
어른들이
어른들이 <laughs> 맞아.
조심스럽게 이렇게 만졌는데 엄지발가락이야.
여기 이렇게 딱. 바보야.
오도리, 오도리.
어른들이 먹을 만한 음식이 뭐야?
저희 엄마가 좋아하시는 오도리.
오도리가 뭐야?
옷!
오도리? 오리.
오!
언니 좋아하잖아요.
아, 옷오리.
옷 딱 좋아하잖아, 맞아.
옷닭 너무 맛있죠?
옷오리.
어른들이 먹을 만한 음식 뭐 말하는 거야? 오돌뼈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에.
약간 안주?
에.
왜 그래?
뭐요? 안주가 원래 야식은 안주가 맛있어요.
야식이 아니라 밥.
지금 먹는 게 야식이지.
맞아. 그러면 너도 먹을 거야?
배고프다.
아니요?
배고프다. 빠붕빠 뿌루비밤.
언니가 먹어요. 난 뺏어 먹을게.
저도요. 저는 먹을 생각 없어요.
허!
나도 먹을 생각 없는데 언니 먹으면 좀 뺏어 먹어줄게.
허! 허!
아, 나 진짜 지금 배가 은은하게 고파서 한
헐, 은은해.
은은하, 은하.
<laughs> 은하 한 3시간 뒤에 라면 먹고 싶을
은은해.
어머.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왜 안 돼요?
내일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맞아요.
내일 늦잖아요.
귀여워라.
오징어 볶음 덮밥.
언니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니 이렇게 했는데 머리카락.
헉, 쭈꾸미 먹고 싶다. 쭈꾸미.
<gasps> 맛있겠다.
예뻐라.
오늘 오징어 볶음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응.
그래서 충무김밥 시켜 먹었어.
너 비하인드를 알아요. 오징어만.
맞아.
어, 진짜?
저 충무김밥 먹을 때 오징어.
아, 그거 무가 맛있는데.
아, 뭔가 무 먹으면은 조금 그래.
왜?
그 메이크업 받을 때 쌤한테 좀 미안해.
아, 너 메이크업 하면서 먹어?
아니요? <laughs> 그 민폐다. <laughs> 뭐야?
그러면?
하고, 아, 먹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냄새 덜 나려고. 아, 아무리 그래도 양치를 해도
김치니까. 아, 너무 털털하다.
냄새가 날 수가 있잖아. 쌤이 말을 시키는데 내가 쌤 말을 무시할 순 없으니까.
맞아, 우리 쌤 말 많아.
<laughs>
<laughs> 우리
은지쌤 너무
보고 계세요?
쌤 귀여워.
귀여워요. 응.
수다쟁이.
너무 귀여워.
나 지금 야, 모음 없는 사람 같아. 그지? 아, 잠깐만.
응.
나도 하고 싶다.
난 너무 머리가 노랗다.
어때? 없는 사람 같지?
나 없는 사람 같지?
없는 사람 같지, 지금?
나 없는 사람 같지? 왜 내 머리 빌려요?
나 안 빌렸는데? 빌릴 것도 없어.
<laughs> 아, 왜 내 머리 빌려?
우리 너무 귀엽다.
<laughs> 이쁜이 3인방.
오늘 이쁜이 3인방이래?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새벽에 진짜 일찍 일어나가지고 텐션이 조금 떨어진
맞아요.
아니야, 진짜 일찍 일어난 것도 아니고 저희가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상태거든요. 맞아. 어제 커피를
맞아.
아니, 어제 소원 언니랑 커피를 마시면서 영화 두 편을 봤는데 제가 커피를 진짜 못 먹는데 저 라떼 마셨거든요?
라떼도 그거잖아.
라떼도 똑같지.
그렇긴 한데
원래 신비가 흑임자 라떼를
아, 나 그거 먹고 싶은데 무슨 여름 계절 메뉴래. 왜 흑임자 여름 계절 메뉴인데.
맞아.
왜 흑임자 뭔가 가을이랑 더 어울리던데.
네, 딱 그런 거 같아.
응.
신비가 원래 커피 마시면 잠을 잘 못 자서 잘 안 마시잖아.
가을, 겨울.
근데 내가 이제 신비한테 전화해서 야, 흑임자 없대! 라고 했는데 신비가 그러면 이제 급하니까 그러면 그 언니 우리 맨날 먹는 거 하면서 이제 그 이후에 약간 후회한 느낌?
맞아.
<laughs> 근데 안 먹을 수도 없고.
흑임자. 근데 다 마셨어.
맞아, 다 마셨어. 잘했어요.
그러고 오늘 10분 잤다고 한다.
나 30분.
난 커피 안 마셨는데 50분.
저희는 10분 자고 스케줄을 합니다.
가능.
가능!
늦잠 잤잖아요. 5시에 잤는데 5시 40분, 45분 픽업이어가지고 30분에 일어났어야 했단 말이에요.
응.
근데 50분에 일어났어. 매니저님이 딱 전화하셨는데 제가 알람을 4개 맞춰놨는데요. 4개 다 못 듣고 매니저님 전화는 바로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기다려줬어?
아니요, 그냥 가라 했어요.
아.
어차피 새벽이라서 빨리빨리 되니까. 그 덕분에 50분 잤지.
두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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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I want it.
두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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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I get it.
<laughs> 귀여워. 우리 오늘 딱 20분 하려고 켰거든요, 여러분.
이제 곧 20분이에다.
배터리도 20%였고.
근데 맞아, 우리가 배터리 때문에 오래 못한다 그랬다.
그래가지고
응.
오늘은 딱 이제 세수하기 전에 우리 20분만 하자 이렇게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 17분을 했거든요.
<gasps> 어머머머머.
<laughs> 17분을 했거든요?
왜 이렇게 덥지?
더워. 약간 우리가 이쪽에 있으면 좀 시원해지지 않을까?
나 냉방으로 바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으면? 와, 진짜 덥다.
우리 뭔가 트리오 같아. <laughs>
우리 무슨 포즈라도 한번 할게.
이러면 아니야, 너 왜 이러면
다른 거 뭔가 할 거 없을까?
있어.
뭐?
누가 한 명 앉아봐. 맨 밑에.
중간.
중간. 언니 오른쪽부터, 언니 왼쪽부터. 시작.
아, 이렇게? 옆으로?
아, 이렇게? 그럼 언니부터. 시작.
<laughs>
와, 우리 진짜 못한다.
반대로.
우리 진짜 못해.
귀여워. 은하야, 너가 없어.
은하 시조.
안 돼! 어? 어?
우와, 나 엄지 진짜 길어 보여 지금.
야, 진짜.
이게 바로 왜곡 효과인가? 여러분, 제 엄지가 이렇게 길 리 없어요.
나 엄지 진짜 짧은데.
<laughs> 대박. 나 그러면 나 여기도 진짜 길게 나오겠지?
뭐하냐?
이거 봐. 되게 길어 보여.
아, 나만 엄지 왜 이래?
아, 잠시만요.
왜요? 약간
템빨. 템빨 떼세요. 떼고 오세요.
잠깐만. 여기 자르고 오세요.
아, 떼고 오세요.
무슨 소리시죠?
근데 나도다. 나 이게 뒤로 안 제껴져. 짜증나서.
이렇게?
좋겠다.
우와, 너 진짜 많이 든다. 어렸을 때 이거 못했는데. 막 이런.
으이, 아씨.
그래서 연습했어요. 이렇게.
신비한테 얼마 전에 팝핀 배웠어요.
신빈 이것도 못하지. 어?
아, 못하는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냐고 제가 했거든요.
보여주세요.
신비가 여기다가 힘을 주라 그랬어요. 그죠? 아닌가? 전체라 그랬나?
원래 처음에 팝핀 배울 때는 손목으로 이렇게 배우거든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손목을 이렇게 내렸다가 여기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여기서 잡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오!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여기도
멋져?
그럼 이런 거 어떻게 해요?
힘이 들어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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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런 거 하고 싶어.
팝핀 친구.
너도 이거 잘하잖아.
저 못해요.
이거 하고 싶어. 이거 어떻게 힘을 줘?
여기에 힘을 줘야 돼.
<laughs> 어, 멋진데? 매운탕 먹고 싶다. 매운탕 맛있겠다. 우리 쪼꼬미들, 우리 쪼꼬미들, 어머.
커졌는데요?
<laughs> 친구.
지금 몇 분이에요? 20분 넘었죠?
20분.
20분 34초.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우리가
<laughs>
자, 지금까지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